미스터트롯 3가 4주차 온라인 투표 결과를 공개하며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특히 이번 발표에서는 예상과 전혀 다른 순위 변화가 나타나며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누가 1위를 차지했고 어떤 참가자가 하락세를 보였을까? 그리고 이 모든 결과가 트로트 판도를 어떻게 뒤흔들었을까? 지난 3주 동안 1위를 지켜온 강력한 우승 후보 김용빈이 4주차에도 정상의 자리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결과는 전혀 달랐다. 발표와 동시에 팬들은 경악했다. 1위는 다름 아닌 이변의 아이콘이라 불리는 김이 4주 연속으로 1위를 지키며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다. 김이 사는 데스매치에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본선에 합류한 이후 그의 진정성 있는 목소리와 탄탄한 감성 표현력으로 점점 더 많은 팬들을 확보해왔다. 그러나 그의 강세가 이렇게 오래 지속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특히 지난 라운드에서 인이어 문제로 실수를 범하고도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은 점이 이번 1위 등극의 결정적 요인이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김용빈의 하락세 또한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그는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1위 경쟁을 벌여왔으나 이번 주 2위로 밀려났다. 전문가들은 팬투표는 실력뿐만 아니라 감동과 공감대 형성도 중요한 요소라며 김이 사는 스토리텔링과 무대 위에서의 진정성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또한 3위 자리에도 예상 밖의 이름이 등장했다. 발라드 가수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하며 미스터트롯 3에 도전한 종길이 지난주보다 3계단 상승하며 3위를 차지했다. 특히 그의 무대는 원곡자 김연자에게 극찬을 받으며 더욱 주목받았다. 전문가들은 그의 상승세를 두고 장르를 넘나드는 유연성이 강점으로 작용했다고 평가했다. 반면 꾸준히 상위권을 지켜온 남승민은 4위로 하락했다. 트로트 오디션에 3번이나 도전하며 도전과 성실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였기에 이번 하락세는 더욱 예상 밖이었다. 전문가들은 남승민이 훌륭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강력한 신흥 경쟁자들이 부각되면서 상대적으로 표가 분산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이번 4주차에서 가장 극적인 장면은 단연 데스매치였다. 특히 김용빈과 강력한 신예 참가자 박지후의 맞대결은 방송 직후 엄청난 화제를 모았다. 박지후는 패티김의 이별을 선곡해 감미로운 음색과 뛰어난 감정 표현력으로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고 결국 압도적인 점수 차로 승리했다. 박지후의 무대가 끝난 후 그의 과거 인터뷰 영상이 공개되면서 팬들은 더욱 감정에 몰입했다. 그는 어린 시절 신동 출신으로서 겪은 부담감과 외로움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샀다. 어릴 때부터 무대에서 환호를 받았지만 제 삶은 없었다.
수학여행도 가본 적 없고 평범한 학창시절을 보내지 못했다는 그의 발언은 수많은 시청자들을 울컥하게 만들었다. 이번 투표 결과를 통해 미스터트롯 3의 흐름이 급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단순히 실력만으로 승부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의 스토리, 무대에서의 태도, 감동적인 순간들이 팬들에게 얼마나 깊은 인상을 남기느냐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특히 이번 4주차에서 눈에 띄는 점은 참가자들의 감정 전달력이 순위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이다. 단순한 가창력보다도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심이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는 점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경쟁은 어떻게 전개될까? 현재로서는 김이사의 독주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지만 미스터트롯 3에서는 단 한 번의 무대가 판도를 완전히 뒤집을 수도 있다. 남승민, 김용빈, 박지후 등 강력한 실력자들이 언제든 반격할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이다. 미스터트롯 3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것은 무명에서 스타로 거듭나는 과정, 그 속에서 펼쳐지는 감동적인 스토리, 그리고 참가자들의 치열한 도전이 만들어내는 한 편의 드라마다. 이번 4주차 투표 결과는 미스터트롯 3이 단순한 가창력 대결을 넘어 감동과 공감, 그리고 참가자들의 삶 자체를 무대로 옮겨놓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남은 라운드에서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미스터트롯 3의 4주차 투표 결과는 단순한 순위 변화가 아니다. 이는 곧 트로트 시장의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기도 하다. 이번 시즌은 단순히 기성 트로트 가수들의 경연 무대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 시대를 이끌어갈 뉴페이스들의 대거 등장과 함께 그들만의 개성과 감성으로 팬층을 형성해가는 과정이기도 하다. 김이사의 1위 등극, 종길의 급상승, 박지후의 감성 무대 등이 이를 방증하고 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순한 실력자가 아니라 자신만의 스토리를 대중에게 전달하고 있다는 점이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완벽한 노래 실력만을 원하지 않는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공감과 진정성이다. 팬들은 참가자의 과거, 도전, 감정선을 함께 공유하며 그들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응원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어떤 새로운 인물이 등장할까? 4주차를 기점으로 이제 참가자들의 색깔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다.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김용빈과 남승민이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다크호스로 떠오르는 참가자들의 도전이 더욱 거세질 것으로 예상된다. 미스터트롯 3의 마스터들은 참가자들의 무대뿐만 아니라 그들의 음악을 대하는 태도와 무대를 해석하는 능력까지 세밀하게 평가하고 있다.
4주차 무대 이후 마스터들은 공통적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평가를 내놓았다. 특히 몇몇 마스터들은 이번 시즌 참가자들은 기존 트로트 스타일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접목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구축하고 있다고 전했다. 실제로 박지후의 발라드 감성이 돋보이는 트로트 해석, 종길의 무대 퍼포먼스 능력, 김이사의 감성적인 스토리텔링 등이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된 무대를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미스터트롯 3에서 단순히 감성만으로 살아남을 수는 없다. 점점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안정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가 더욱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 마스터들은 다음 라운드부터는 실수 하나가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며 참가자들에게 더 높은 수준의 무대를 요구하고 있다. 이제 미스터트롯 3은 본격적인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다. 남은 라운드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단순한 인기나 감성 무대만으로는 부족하다. 참가자들은 더욱 완벽한 가창력, 독창적인 무대 연출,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 최종 우승을 향한 발판을 마련해야 한다. 또한 팬들의 투표 양상이 어떻게 변할지도 중요한 변수다. 지금까지는 감성적인 서사가 강한 참가자들이 강세를 보였지만 후반부에서는 실력파 참가자들이 더욱 돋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미 4주차 결과만 봐도 기존 강자들이 흔들리고 새로운 인물들이 부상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과연 누가 끝까지 살아남아 미스터트롯 3의 최후의 승자가 될 것인가? 4주차까지는 단순한 서막에 불과했다. 이제부터가 진짜 경쟁의 시작이다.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반전과 감동의 무대가 계속될 것이며 시청자들은 매주 새로운 트로트 스타 탄생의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앞으로 펼쳐질 미스터트롯 3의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